어서오세요. 사람사는집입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부대 토목 공사까지 끝내고 오늘은 전체적인 마감 공사들을 나눕니다. 먼저 타일입니다. 화장실과 주방, 세탁실, 현관 바닥 등이 타일로 마감됩니다. 마감 순서는 보통 타일, 도장, 필름, 도배, 조명, 마루 순서로 하는데요. 민감하고 손상되기 쉬운 부분일수록 뒤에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원목 계단판 도장을 다 해놓고 다른 작업자분들이 밟고 다니시면 손상되겠죠. 또 도배 다 해놨는데 타일하면서 시멘트 가루가 다 붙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비교적 작업 부산물이 많이 나오는 작업부터 하다 보니 돌가루, 몰탈가루 날리는 타일이 제일 먼저 시작됩니다. 타일팀이 외부 벽돌 마감도 도와주셨는데요. 현관문 상부에 벽돌로 걸기 애매한 부분이 있었는데 이 부분은 조적팀이 벽돌을 하나씩 다 켜놔 주시고 타일팀이 타일 붙이듯이 붙여서 마감했습니다. 시멘트 보드 위에 방수 프라이머를 바르고 그 위에 수영장 타일 접착에도 쓰이는 압착 시멘트로 단단하게 부착시켜 주었지요. 비도 맞고 자외선도 받는 부분이기 때문에 저렴한 본드류가 아닌 고품질 압착 시멘트로 붙였습니다. 다음은 도장입니다. 원목이 들어가는 계단판, 창틀, 그리고 세탁실, 보일러실 벽면 등은 도장으로 마감합니다. 세탁실, 보일러실 벽은 타일로 하시기도 하는데 최근엔 건식으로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아 도장을 추천드리기도 해요. 도장이 끝나면 표면이 상하지 않도록 일부 보양해 줍니다. 도장은 벽지보다 오염에 강하고 차후 셀프 보수, 덧칠하기가 가능해서 손때가 잘 묻는 현관 벽 같은 곳에도 추천드립니다. 도장과 비슷한 마감이 필름인데요. 춘천 현장에는 원목이 많이 쓰여서 필름 공정이 없었습니다. 시공사 마감 스타일에 따라 또 계약 내용 등에 따라 현장마다 도장과 필름 마감 비중이 달라집니다. 다음은 도배입니다. 도배지를 석고보드에 바로 붙이면 석고 이음매짜리가 터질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네바리, 삼중지라고 부르는 보강재들을 덮어줍니다. 페인트에서 바르는 퍼티 같은 사전 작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후에 부직포로 전체를 덮고 최종적으로 도배지를 붙입니다. 이걸 정배라고 합니다. 벽지는 실크 벽지와 합지 벽지가 있는데 실크 벽지는 PVC 비닐 소재라 사람사는집 목조주택 현장에선 합지 벽지만 사용합니다.
내부 벽에 불투수 비닐 소재가 있으면 여름철 벽 속에 있는 습기가 원활하게 배출되지 않고 갇혀 있을 수 있거든요. 아파트 리모델링 현장은 콘크리트 벽이어서 실크 벽지도 사용합니다. 광폭 합지도 요즘은 색상과 종류가 다양해져서 선택의 폭이 넓어졌습니다. 자재 비용이 실크보다 저렴한 장점도 있고요. 도배가 끝나면 천장에 달리는 환기장치 급배기구 디퓨저와 조명, 콘센트 같은 전기기구 등을 설치합니다. 환기와 전기기구는 마감 전에 석고보드를 미리 타공을 다 해놓았고요. 도배 후에는 달기만 하는 겁니다. 환기장치는 환기량과 풍속 테스트도 해봅니다.
제일 멀리 있는 방.
그래도 1.2 뭐 이 정도가 나오니까
네, 충분하네요.
풍량은 아주 잘 나오고 있어요.
인테리어의 완성은 빛이라고 하죠. 조명이 달려야 그제서야 현장에서 마침내 집이 되는 느낌입니다. 그만큼 조명 인테리어가 중요해요. 조명까지 달렸으니 마지막으로 바닥을 마감합니다. 장판이나 타일로도 하실 수 있지만 대세는 마루, 그 중에서도 강마루입니다. 일반 사이즈보다 넓고 긴 광폭 강마루가 적용됐습니다. 황토풀로 접착했고요. 접착제에 있는 포름알데히드를 염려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시공 후에 제한적으로 나오고 환기나 난방을 한 이후로는 많이 줄어듭니다. 그리고 가정 내 포름알데히드 많은 부분이 본드가 많이 들어간 MDF 가구에서 나옵니다. 온돌 난방을 하는 국내 환경에는 바닥에 단단하게 붙여야 하기 때문에 황토풀로 단단하게 붙는 강마루를 추천드립니다. 그렇게 해서 마감 공사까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춘천 끝! 하면 좋겠지만 자잘한 AS까지 확인해 드려야 되겠죠. 난방 이후에 마루가 뜬 곳이 생겨서 보수해 드렸고요.
네, 많이 들어왔나.
현관문 단열 패킹 고무가 눌려져서 이 부분도 교체해 드렸습니다.
이렇게 기나긴 춘천 현장이 마무리됐네요. 최근에 건축주님께서 사진을 보내주셨는데 보세요. 대박이죠? 조경 금손이셔서 그런지 마당에 작은 프라이빗 산책로와 공원을 만들어 놓으셨더라고요. 어떠세요? 이런 거 보면 주택생활 마렵지 않으신가요? 잘 모르는 건축에 믿을 수 있는 시공사를 찾으신다면 저희 사람 사는 집과 함께 하세요. 좋은 자재로 표준 시공법 지켜서 거품 없는 비용으로 튼튼하고 예쁜 집을 지어드립니다. 이제 다음 현장은 올 3월에 시작한 파주 현장입니다. 현재는 골조가 마무리되고 하드디스크에 소스가 두 달치 묶여있는 중이에요. 재미있는 영상들 많이 찍어 놓았으니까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놓으세요. 그럼 다음 파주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들어가세요.
오라이 올려주세요. 이 방향 맞죠 지금? 큰 쪽이 이쪽 맞죠?